중국의 김치 공장에서 알몸으로 배추를 절이는 영상 기억하실 텐데요. 이번엔 맨발로 고춧가루를 질근질근 밟는 영상이 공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SNS에는 중국의 한 양념 제조 공장으로 추정되는 곳에서 촬영된 영상이 게재됐는데 영상을 보면 장갑이나 장화, 모자 등 위생을 위한 장비는 아예 착용하지 않은 채 한 여성이 맨발로 고춧가루를 밟고 있습니다. 반바지에 티셔츠 차림으로 허벅지까지 고춧가루가 가득 쌓인 방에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양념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중국의 공장에서는 이렇게 여성들이 맨발로 고춧가루를 밟아 양념장을 만든다고 하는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해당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발 안 따갑나, 중국이란 나라는 정말 위생관념이 없는 듯이라며 황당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